신규 종목 진입 금지, 보수적 대응, 비중 축소, 수익 실현, 고점 종목 대응.
이미 돈을 다 넣어놔서 실전 매매에서 원칙 대응이라는 게 도대체 뭐냐. 제가 생각하는 아주 심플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여러분들 우리가 리딩할 때 지수가 조정이 예상이 되면 현금화하세요라고 저희는 말씀을 드려요.
신규 종목 진입 금지, 보수적 대응, 비중 축소, 수익 실현, 고점 종목 대응.
자, 이렇게 멘트를 날려요. 날리는데 문제는 여기서 문제가 있어. 저희는 이렇게 유도를 해, 여러분들한테. 진짜 조정장에는 대장이 먼저 죽어. 대장이 먼저 죽인다고. 자, 우리들 현실은 뭐, 뭐냐고. 진짜 조정장 폭락장이 왔을 때 어, 미리 정신교육 해드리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그런 흐름은 아니에요. 하락장을 경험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폭락이 시작되면은 대장 뭐 이런 거 없어. 다 똑같아. 조정장, 폭락장의 특징은 뭐면 한번 와 지나갔다. 만약에 소나기가 내려오고 다음에 소나기 끝났어. 그 다음은 대장이 바뀌어요. 대장이 바뀌어. 그래서 대응을 해야 되는 거야. 이때는 무조건. 조정은 박격포 사격이라면은 폭락은 융단 폭격이야. 그냥 핵폭탄 터지는 거야, 시장에. 그래서 폭락장은 이후에는 다른 대장으로 바뀐다. 폭락장은 무조건 일괄 매도고 지금은 조정장이야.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이미 돈을 다 넣어놔서 현금화 하라는 건지, 현금화 하라는데 현금 안 하고 그냥 사놓고 직장인분들 아, 죄송한데요, 종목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대응하라고 했는데 손절이 안 나가는 거예요. 손절이 안 나가. 이런 경우도 많고, 그죠? 사실, 사실 이렇잖아. 이거대로 말들을 머릿속에 다 있다니까. 근데 현실은 버튼을 못 누르고 있다니까. 손이 안 나가지 당연히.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근본적인 원인이 뭐야? 원칙매매, 원칙매매. 비중관리 잘 하시라고. 당분간 좋았으니까 지금도 좋긴 하지만 장이 좋으니까 계속 비중 베팅하고 있었다고. 그죠? 현금하라고, 현금화 좀 하라고 얘기했다고. 그치? 근데 못하잖아. 왜? 물려있으니까 손절 안 나가지. 그게 현실이에요. 그게 현실. 대응 안 하고 있으니까. 죄다 물려있으니까. 어, 원칙은 아는데 대응 못해. 그러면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뭔지 한번 고민해보라고. 매매하는 방식에서. 제가 뭐라고 했어요? 주식의 시작은 심리로 시작해서 심리로 끝난다. 뭐예요? 멘탈 관리밖에 없어. 멘탈. 종목들이 많이 나가면서 좋은 종목도 잡으면 수익이 막 시작 나기 시작해. 그러다가 마음의 관성이죠. 그러면 계속 비중 베팅해. 얘도 잘 가겠지 생각하면서 계속 하다가 지수나 이런 걸 체크를 안 해. 얘기를 해줘도 아, 또 가겠지, 대장인데. 자꾸 본인한테 최면 걸어. 그러다가 물리기 시작하면 옛날 습관 나오기 시작한다고. 손절 못하고 존버가 존버. 그래놓고 나중에 참다 참다 못 버티면 그때서야 물어봐. 버틸 거면 끝까지 버티든가. 처음에 일찍 대응도 못해. 불안한 거야. 이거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면 철저하게 자기 관리가 필요해요. 주식하는 사람은. 불나방돼서 몰빵하지 말라고. 몰빵. 그래놓고 나중에 올라가면 기분 좋지. 그 밀리면 어떡할 건데. 누가 본인 계좌 책임져줘요? 주식 이거 하루하고 하루만 하고 끝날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주식 못 끊어. 한번 시작한 사람은 주식 하면 이거 안 못 끊어요. 여러분들 이거 중독이야, 중독. 하루만 하고 끝날 거 아니잖아. 평생 할 거라고. 그러니까 급하게 하지 말라고. 급하게. 진짜 전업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직장 다니시는 분들, 자영업 하시는 분들 당연히 돈 빨리 벌고 싶지. 그 욕심이 불러요, 화를. 그래서 원칙 매매를 했으면 좋겠다. 원칙 매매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